그래서 그렇게 쓰셨군요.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 걸로.
연극은 뭐든 될 수 있으니까.
누구나 선택을 해요. 당신도 당신 친구도. 그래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. 누구나 그래요.
누구나?
네. 근데 당신은 왜 키이스라는 이름 대신 커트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 거죠?
잘못된 선택, 친구의 죽음, 그 비참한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. 키이스란 이름도 과거 속에 묻어버렸지. 난 생각했어. 그 친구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? 돌아올 수 없겠지만 그 친구의 자리만큼은 남겨두고 싶었어.
그럼 더더욱 친구와의 약속을 지키셔야겠네요. 다시 시작해요.
어?
당신이 원했던 결말이 아니었잖아요.
내가 원했던 결말?
다시 시작해요.
어디서부터?
음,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서부터예요. 지금 어디 갈 데 있어요? 있겠냐? 따라와요. 이쪽이에요. 여기 여기 여기. 오, 어디 가는데? 쉿. 맨날 조용히 하래.
조용.
내, 내가 개, 개냐?
아이, 조용. 손.
손, 손.
너 임마 뭐가 무섭다 그래? 어?
무서, 무서워, 무서워.
뭐가 무서워? 뭐가 뭐가? 어? 나랑 손 딱 잡고 가고 있는데 뭐가 무섭냐?
아, 알아, 알았어.
야, 씨, 뭐냐 이거? 씨, 야, 이거 이거. 이게, 네가 지금 이걸 뛰어넘어야 된다고.
오, 와.
뛰어넘어. 아, 알겠지?
아, 아, 알겠어.
근데 너 안 되겠다. 야, 너 이거 되겠냐?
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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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그,
아, 안 돼. 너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야, 이 밑에 하나 길 하나 내가 또 찾아냈어. 이쪽으로 하자.
어디?
여기. 이, 이쪽으로 가는 길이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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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야야야야야야야!
우리 위로 넘, 넘, 넘어가, 위로, 위로.
위로?
어, 이거는 싫어.
너, 야, 너 못해.
그냥, 그냥 위로 할 수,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 그래, 그래. 뭐 해봐.
내, 내가 뭐 먼저?
해봐. 어.
내가 뭐 먼저?
너 뭐, 뭐, 뭐든 해봐. 에휴, 참. 조심하고.
헤이!
뭐야?
자!
야!
알았어, 잠깐만. 했어? <clears throat> 어, 참, 자식.
어, 어, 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와, 야, 간다.
와, 와, 와.
야! 아!
야!
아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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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! 아, 아이, 이리 와, 숨어.
아, 손자, 손자. 와, 와, 이런, 이런 길이, 길이 있었네.
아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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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거, 이거 들고 와, 들고 와, 들고 와.
여기 뭐, 뭐, 뭔데? 어, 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이 마법 같은 세계,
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커다란 목소리로 말을 해. 모두가 그를 따, 따라서 울어. 어떻게 저럴 수 있지?
모든 현실은 잊은 채 빛으로 가득한 이곳 날 데려가줘요. 당신이 서 있는 그곳으로.
마치 꿈만 같은
날 데려가줘. 처음 만나는 세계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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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
뭐가?
연, 연극이란 거 알, 알게 해줘서.
저기 저, 저 배우 존나 멋있지 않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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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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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라 바, 바, 반짝거려.
야, 너도 될 수 있어. 나도 될 수 있고. 배우. 진짜.